안녕하세요. 삶의치유예술, 푸드표현예술치료와 함께하는 푸우네 힐링밥상 시간입니다. 오늘은 선거일인데요. 일찍 가서 투표를 하고 와서 오늘 오전에 가볍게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으려고 재료를 준비해 보았습니다. 저희 집 냉장고에 있던 옥수수 식빵, 치즈, 딸기, 오이, 그리고 친정아버지께서 뜯어주신 쑥 등을 함께 샌드위치로 만들어서 먹으려고 준비 중이고요. 저는 푸우님 곁에서 제 작품 한번 표현해 봤는데요. 제 작품은 함께 희망을 나누고 행복을 나누는 사람이라는 그런 제 소망이 담겨있는 제목을 붙여보았습니다. 제가 이제 50이 넘으면서 기미도 생기고 해서요. 키위 씨앗으로 기미와 주근깨 이런 것도 붙였고요. 오이의 줄기와 잎에서 몸에 좋은 슈퍼푸드인 보라색, 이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이 알갱이 이름이 뭐죠, 푸우님?
블루베리.
아, 블루베리. 네, 블루베리의 어떤 슈퍼푸드의 힘을 함께 나누고, 그리고 야생의 이 쑥의 희망찬 기운도 함께 나누고 싶고요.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하며 희망과 행복을 나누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제 샌드위치를 오늘 먹으려고 합니다. 자, 푸우님 지금 작업이 거의 끝나신 것 같은데요. 네, 푸우님 작품을 좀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들려드릴까요?
네, 작품을 조금 너무 좋아요. 네, 푸우님 작품에 대한 인사 소개해 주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아침 일찍 투표를 하고 오면서 이제 뭔가 새로운 시작이죠. 국회의원들이 새로 뽑히고 또 우리나라의 어떤 정치가 새로 시작되는 그런 날이기도 하고요. 그러면서 저에게도 뭔가 새로운 시작이 되는 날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좀 담았어요. 그러면서 앞으로 내가 살아가면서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까? 또 미래 내 모습은 나는 어떤 사람이고 싶을까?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면서 만들었습니다. 일단 이제 제 얼굴을 제가 이제 상징적으로 표현을 했는데, 사실은 이제 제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얼굴에 검버섯도 생기고 뭔가 나이 들어감의 어떤 모습들이 나타나기는 하는데, 그거는 뭐 자연스러운 거죠. 우리가 자연스러운 나이 먹어감의 어떤 표현이라고 표징이기도 한데, 저는 이러고 싶어요. 일단 제 눈은 뭔가 아주 창의적이고 새콤하고 달콤한 것을 쫓는, 뭔가 이 세상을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만들어 갈 수 있을까, 사람들이 좀 더 행복하고 좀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다, 이런 마음을 내 눈에 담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 눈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그런 마음이 생겼으면 좋겠다, 이런 마음이 들었고요. 그 다음에 이 코는 블루베리죠. 블루베리는 일단은 누구나 다 알듯이 몸에 되게 좋은 그런 어떤 우리 사람들 속에 있는 또는 세상 속에 있는 아주 아름다운 향을 맡을 수 있는 그런 걸 쫓는 또 그런 사람이고 싶은 마음과 함께 제 입에서는 이렇게
작품을 조금 세워서 이렇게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제 입에서는 늘 이렇게 미소가 떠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제가 귀도 이렇게 오이로 크게 만들었는데 사람들의 진정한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 사람들의 깊은 마음 속에 있는 아픔도 또는 기쁨도 행복도 불행도 이런 아주 깊은 마음, 하지만 그 모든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는 사랑이 있거든요. 그 사랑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귀였으면 좋겠다. 그리고 이제 머리 끝에 이렇게 쑥으로 제가 머리를 만들었어요. 지금도 제가 머리 숱이 별로 없는데, 하지만 머리 숱과는 관계없이 제 머리에는 아주 이 쑥향처럼 아주 이성적이고 냉철하면서도 따뜻한, 그러면서도 뭔가 또 향기로운, 봄날의 그런 쑥향처럼 그런 이성적인 어떤 생각, 날카로운 그런 생각들을 했으면 좋겠다, 이런 마음이 들었고요. 그래서 제 주변에 이런 아름다움을 내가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, 이런 마음을 담았습니다.
네. 그래서 오늘 푸우네 힐링 밥상, 푸우님의 푸드표현 작품의 제목을 붙이신다면?
내일의 내 모습, 내일의 내 얼굴. 네.
푸우님께서 희망하시는 모습인 거죠?
네네.
네, 저도 그런 희망의 마음을 담아서 샌드위치를 만들었는데요. 자, 푸우님 맛있게 드시는 모습 보여주세요.
어휴, 제가 제 얼굴을 이제 먹어야 되네요. 여기에 있는 제가 표현한 그 마음을 제 몸에 담겠습니다.
맛이 어떤가요?
일단 처음에 이 딸기를 씹었더니 아주 달콤함과 빵 자체가 또 되게 맛있어서요. 이 오이맛까지 곁들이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. 오이에 씹히는 맛, 오이의 신선한 맛이 담겨 있습니다.
네. 자, 오늘 푸우네 힐링밥상 잠깐 동안의 푸드표현 예술치료는 푸우님에게 뭐뭇이다 하시면?
이 순간 푸드표현 예술치료는 저에게 기대감이었습니다.
네. 네, 푸우님의 미래 모습대로 많은 사람들과 함께 푸드표현 예술치료의 건강을 나누고 행복을 나누고 또 창의적인 일상생활에서의 치유의 삶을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